네, 지금은 창성제가 끝났고요. 그리고 지금은 오 교시 쉬는 시간인가? 너 쉬는 시간에 올라왔냐? 어. 아무튼 쉬는 시간이고 지금 아진이는 딱지치기를 하- 아니 딱지를 <laughs> 공깃돌을 주워먹고 있어요. <laughs> 저 어이없어 하는 표정 보이시죠? 방금 보였습니다. 자, 수평을 잘 맞춰주고요. 그리고 제 얼굴로 다시 넘어와서 제 최수빈은요 갑자기 집안에서 탈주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빰빠라람 빵빵.
빨리 꺼지라는 눈빛이고요. 그리고 여기 장규현이 지나가고요. 아! 뒤져야 되고요. 그리고 네, 전지현이랑 어 지지고 볶아야지.
뒤져야 된다고?
그리고 쿠키 이틀 전에 샀는데 냄새가 smells bad이에요. smells bad.
Gimme gimme now. Gimme gimme now.
다들 이렇게 사진 찍는구나. 야, 우리도 사진 찍으러 가자. 오늘 하루 종일 뛰어다녀가지고 너무 힘들었고요. 그리고 저 아까 좀 눈물을 흘렸어요. 찔찔 짜가지고. 아무튼 그래갖고 good. 안녕히 계세요. 축제 이제 그만하세요.